자, 직업론을 올리는데 그동안에는 법관 위주로 많이 올렸어요. 이제 하루하루 번갈아 가면서 의사, 그 다음에 경찰, 군인, 그 다음에 이제 종교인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 자료는 이렇게 제 블로그에 정리 잘 해놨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려면 이 블로그 찾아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요즘 많이 저 공부하는 분들이 들어와서 <clears throat> 보고 있습니다. 이 스님 이제 이건 하나의 감명 자료를 갖다가 이제 올리는 거니까 전부 스님 사주라 그래서 이렇다는 건 아니고, 지금 스님 생활을 하는데 이런 사주도 있다, 이런 관점이니까 왜 이 사주는 스님이 됐을까, 이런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clears throat> 종교적인 요인은 <clears throat> 사주부터 올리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병술에 경자에 갑자, 격각돼 있고 격각돼 있다. 격으로 따지면은 여기에 이제 인수격 그렇게 돼 있죠. 곤명입니다. 그리고 술하고 자 사이에 해가 공역돼 있다. 그래서 수뢰자라는 요인이 상당히 강하죠. 이 종교인을 볼 때는 이런 오행적으로 계절적으로 신유술월이나 또는 해월 정도까지가 불교과로 봅니다. 불교. <clears throat> 해자축은 도문으로 보는데, 주로 산에 가서 뭐 기도하거나 막 도 닦는 사람들 있죠. 이게 불문하고 약간 뒤섞여 있고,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런 도교과하고 성문, 석가모니 그런 종교랑 좀 섞여 있는 면이 강하다. 그래서 이렇게 인성이 강하고 술이 있고 해가 있다는 것은 이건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갖다가 추구하는 그런 요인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통틀어서 종교, 교육, 철학 이렇게 묶어요. 인묘진월도 교육으로 묶는데 <clears throat> 인묘진월을 교육으로 묶을 때는 초딩이나 중딩 이렇게 어린 사람을 가르치는 교육이 되고, 이렇게 술해자축 이렇게 있는 이런 밤에 시간적으로 밤에 해당하죠. 이런 요인들은 나이 든 사람을 가르치는 뭐 대학 강단에서 철학 교육을 하던 종교학과를 가르치던 이런 과들이 주로 해자축 이렇게 몰려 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연구 같은 거 보면 실험실에서 실험하고 하는 요인 있죠. 그런 것도 해자축에 많이 있다. 그러니까 주로 영업적인 일로다가 전면에 나서기보다 뒤에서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서포트해주는, 논리적으로 이러이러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서포트해주는 쪽으로는 있을지 몰라도 전면에 나서가지고 설치는 그런 본격적인 일은 관여가 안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방향으로 해서 불교랑 인연이 됐는데 21살 때 출가했다 그래요. 이 보통 옛날 같으면 15, 30, 45, 60 이렇게 끊었는데 지금은 20대로 끊죠. 20, 40, 60, 80 이렇게. 그러니까 이때까지 어떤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 어두운 쪽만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자대운, 축대운, 해대운, 술대운 이런 대운을 지날 때 보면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많이 추구하는 쪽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보면은 자대운, 해대운, 술대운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 어떤 내가 추구할 곳은 어떤 정신적인 지향점이다. 이런 식으로 치우친다는 거죠. 그렇다 해서 다 그런 건 아닌데, 이런 그 인성적으로 이렇게 득세에 있다. 그런 사람들이 이런 거 그런 쪽 아니면은 뭐 공부를 하더라도 약간 그 교육 뭐 실험 관련 공부를 한다든가 철학 관련 공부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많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관인상생이 돼 있어서 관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일구고 뭐 그런 노인이 되는데, 그런 식으로 이런 시기에 어떤 가정적으로 꾸며진다면은 이제 출가를 하지는 않죠. 근데 그런 면에서 이 사주는 상당히 고민도 많이 했을 거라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요거는 그래서 인성이 강하다는 것은 학문을 위한 종교, 이게 수행과입니다. 수행과. 수행과하고 학생들 있죠. 학생. 뭐 반야경, 경 공부, 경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든가 불교의 역사를 공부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많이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시에 보면은 병인시가 되어 있는데 이때는 뭐냐면 주로 나이 들어서 어느 정도 사오미운이 펼쳐지게 되면은 본인이 배운 바를 제자들한테 가르치는 이런 쪽으로 가게 돼요. 이쪽은 선승, 수행승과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운 바를 가르치는 교주, 여러 제자들 갖다 놓고 이제 가르치는 선생이 있죠. 불교에도 그런 선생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어떤 그 말년에는 짜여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시기에 들어갔다가 결혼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혼을 한 다음에 들어가서 자식 나와가지고 법당을 차리는 그런 케이스도 있더라 이거예요. 이런 경우에. 왜냐하면은 이것이 자식이 되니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는 아니고 결혼을 아예 안 하고 아마 결혼해서 뭔가 어긋났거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갔을 거로 보는데, 결국에 이러한 그 식신, 시에 있는 식신이라는 것은 여러 수하들을 가르치는 제자, 대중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 이것이 그래서 이 사주가 만약에 이런 그 종교로 빠지지 않았다면은 실험실의 연구원이라든가, 그러지 않으면은 그런 종교교육 철학을 공부해서 가르치는 뭐 교수라던가, 관이 있기 때문에 교수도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지 않으면은 그 아예 이른 시기부터 어떤 그런 그 인성이라는 것은 글과 학문에 의한 전문 기술 자격인데, 희한하게도 해자축월에는 또 의사과들이 많아요. 의사. 왜냐하면 의사라는 것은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없으면 잘 안 됩니다.
근데 그러한 인성에 뭐 형을 받거나 이런 경우, 충이, 진술충이 있거나 이런 사람도 의사 쪽에 많이 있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 결국에 나중에 5대운이나 2대운부터 해서 5대운, 4대운 이렇게 빠져나오면은 나이로 봐서 해술유 신이니까 거의 한 40 중반 이상이 될 거예요. 40 중반, 50 중반, 60 중반이 넘어갈 건데, 이러한 후에는 결국에 환속 아니면은 일반 대중들하고의 관계에서 어떤 본인의 활동을 열어갈 가능성이 많다. 출발은 21살에 그 출가를 해가지고 학생부터 공부하는 이런 학생부터 출발을 했다. 그리고 나중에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 어떤 교육이나 강연 이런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은 사주의 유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사주라고 해서 전부 비구니가 되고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러한 유형 그렇게 해서 그 스님의 길을 들어섰구나, 불문에 귀했구나, 이렇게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순례자 축 이런 글자가 많은 사람들, 예, 그리고 그러한 것이 종교교육 철학으로 가는데 주로 깊이 생각해야 되는 학문들, 무슨 기초학문 같은 거 있죠. 그런 쪽에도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 이것도 인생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봐야 되겠죠. 불교과도. 이렇게 해서 스님 사주의 유형을 한번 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제 저 교사라던가 이런 쪽으로 해서 범위를 하나 둘 넓혀가겠습니다. 그동안에 너무 이제 판사, 검사 이런 쪽들이 많아서 직업을 이해하는데 이 사람이 왜 그런 직업으로 갔는가를 이해하는 그 논리를 하나하나 잡아나가야 되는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러한 오행적으로 또는 이러한 육신적으로는 이러한 직업으로 많이 포진이 돼 있더라. 이런 설명을 깃들 것이니까 왜 그런 논리로 해서 이 직업을 길을 가게 됐는지 그 논리를 갖다가 이해하는 쪽으로 해서 영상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